방귀 때문에 싸움. 안녕하세요. 저는 오십 대 중반의 아들, 딸 다 출가시키고 남편과 둘이 살고 있어요. 저희는 일찍 결혼해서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다정하게 잘 지냅니다. 그런데 요즘 갱년기가 온 건지 자주 짜증을 내는 일들이 많아졌네요. 며칠 전 남편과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. 티비 프로그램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프로그램이었고요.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엉덩이를 들더니 방구를 아주 크게 뿡, 뿡 하고 낀 거예요. 순간 나도 모르게. 이게 뭔 소리야? 더럽게 어디서 방구를 껴? 좀 나가서 끼면 안 돼? 이 냄새 어쩔 거야? 똥 싸는 줄 알았네. 하며 짜증을 냈어요. 남편은 깜짝 놀라며 큰 소리로
아니, 내 집에서 생리적인 방귀도 못 끼나? 그리고 내가 방귀를 얼마나 낀다고 이러는 거야?
방문을 꽝 닫고 들어가 버리더라고요. 순간 아, 내가 말 실수했구나 했지만 늦었죠. 바로 따라 나가서 사과하려고 했는데 남편은 방문을 잠그고 대꾸도 없네요. 남편도 갱년기인가 그렇게 쉽게 삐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말이죠. 그래서 딸아이한테 전화해서 어쩜 좋니? 방구 낀 걸로 뭐라고 했더니 네 아빠 화났나 보다.
하하, 두 분이서 유치하게 다투시는 모습 정말 재밌네요.
뭐야, 뭐가 재밌어. 아빠가 왕 삐져서 나하고 말도 안 한다고.
나도 몰라. 유치한 걸로 내가 말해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두 분이서 알아서 하세요.
어제는 남편 퇴근길에 카톡 보냈어요. 여보, 오늘 맛있는 족발에 소주 한잔 할까요? 하고 말 걸었더니 웃는 이모티콘을 보내왔네요. 술 한잔 먹고 뜨밤 갈 것 같으니까 준비해야겠어요.